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소소하지만 팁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통화 앱이 있는데요. 바로 T전화입니다. 지금은 통신사 상관없이 사용할 수가 있지만 저는 예전에 SK 전용으로 서비스가 출시됐을 때부터 사용을 해왔었는데요. 그때는 전화번호 자동 저장이나 연동, 그리고 급하게 전화번호 검색을 하거나 또 스팸성 전화번호 차단 등 사용하다 보니까 편해서 쭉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통화 녹음 때문에 아예 다른 건 사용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런데 T전화가 최근 업데이트를 하면서 새로운 기능을 선보였습니다. 그중 저의 관심을 끌었던 건 이 베타 버전으로 나온 AI 통화 녹음 기능이었습니다. 자, 저처럼 통화 녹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저는 모든 통화를 다 녹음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사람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살다 보면 이런 이 통화 녹음이 꽤 중요해지는 그 순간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모든 이런 통화를 좀 녹음을 하는데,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통화를 하고 녹음은 했는데 나중에 아, 어떤 대화를 나눴었지? 그리고 좀 통화 내용이 길다 보면 그 긴 통화 내용을 문서화 시켜야 할 때라든지, 또는 어떤 대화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그 대화 부분의 녹음본을 찾아야 할 때 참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아니, 녹음본 아예 일일이 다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서 찾아야 되니까요. 이걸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AI 통화 녹음 기능이라는 겁니다. 자, 일단 베타 서비스 중이고요. 지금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밝히는 거 보니까 왠지 베타 기간 중에 좀 AI 학습을 진행을 시켜서 인식률을 높인 다음에 나중에는 유료 서비스화 시킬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K군과 간단히 통화를 해봤습니다.
예.
출근하셨습니까?
어, 아니야. 어, 말씀하십시오.
니는 진짜 열심히 산다.
어, 그래요. 좀 심플하게 잠깐 일어나 봐야 된다.
뭐라고?
아, 일어나 봐야 된다. 심플하고 짧게. 무슨 일로 이 새벽에.
너랑 통화를 좀 해야 돼서.
아, 그러면 나 한 30분 있다 전화.
아니, 길게 통화할 거 아니야. 짧게 통화해도 돼.
어어어.
T전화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돼서 그거 나중에 좀 뉴스 영상 넣어야 돼서 시연 때문에 잠깐 전화한 거야.
음,
이제 통화하면은 통화, 너 나 항상 모든 통화 나 녹음하는 거 알고 있잖아.
참 피곤하게 산다. 어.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통화를 마치니까 이렇게 텍스트 변환 작업이 끝났다라는 알림이 옵니다. 통화 녹음 확인을 위해서 들어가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AI가 그 통화를 했던 상대방과 저, 그러니까 화자를 인식을 해서 마치 두 명이서 문자를 주고받는 것처럼 텍스트로 정리해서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거 처음 봤을 때 너무 신기해서 뭐지 이랬었거든요. 그리고 이 텍스트화된 부분에서 특정 대화를 찾아서 이렇게 터치를 하면 녹음 부분 중에서 해당 부분을 찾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재생을 해줍니다.
참 피곤하게 산다. 어,
사람 일이란 걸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응.
근데 이제 새로운 기능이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통화 녹음을 하게 되면 AI로 해가지고 통화 녹음된 부분을 알아서 다 텍스트로.
오, 그래?
근데 이제 새로운 기능이 들어와 텍스트로 변환을 해서 같이 저장을 해준다. 그리고 녹음 파일 저장은 뭐 기존과 동일한데 텍스트로 변환된 부분만 또 따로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이걸 이런 식으로 링크로 공유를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직접 다운 받아서 보면, 자, 어떻습니까? 단순히 대화 내용을 녹취록 만들듯이 텍스트로 변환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대화 시간까지 표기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녹음된 대화 내용의 검색 편리성을 떠나서 바로 녹취록으로 이렇게까지 변환이 되기 때문에 만약 인식률만 높아진다면 진짜 이런 기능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대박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저처럼 녹음 기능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또 이런 요소들이 필요한 분들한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